정부가 최근 청약통장 기능 강화 방안을 발표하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청약통장을 사용할 생각이 많지 않았던 분들도 활용 방안을 고민해 볼만하며 자녀들의 통장 관리 방법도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자녀들은 최소한 중학생이 되는 만 14세부터는 청약통장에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미성년 기간 중 청약통장 가입 인정 기간이 현행 2년에서 5년으로 확대됐으며 매달 10만원까지 가능한 납입 인정 금액 총액도 240만원에서 600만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만 14세부터 청약통장에 가입하면 만 29세에 가입기간 점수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같은 기간 납입 인정 금액도 10만원씩 납부하면 만 29세에 총액 1,800만원짜리 통장을 확보합니다. 최근에 공공분양이나 민영 모두 추첨제가 확대되는 분위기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장 상황 등에 따라 청약제도가 변경될 가능성이 높고 납입 인정 금액은 총액이 많을수록 새 아파트 당첨에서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현재는 청약가점제 점수가 동점일 경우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지만 앞으로는 동점이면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오래된 사람부터 우선 당첨입니다. 혼인을 앞두고 있거나 혼인한 사람들은 배우자의 청약통장도 중요해졌습니다. 청약 신청자의 청약가점제 청약통장 가입기간 점수를 산정할 때 배우자의 통장 보유기간 절반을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 통장 점수는 최대 3점까지 가능하며 부양가족 등으로 더 이상 점수를 높이기 어려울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재테크 통장으로서의 기능도 강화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청약저축 금리를 2.8%로 인상하고 청년 우대형 종합저축 금리는 시중은행 수준이거나 더 높은 4.3%로 올렸습니다. 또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도 청약통장에 장기간 가입한 분들은 최대 1.5%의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오늘 정리한 청약통장 지원 방안 등은 관련 절차를 거쳐 올해 하반기 중 시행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